저는 한덕수 차출론 이런 거에 대해서 사실 정치 분석가로서 굉장히 쌍수를 들고 저는 응원하는 사람이에요.
좀 그런 생각도 합니다.
다들 응원하시더라.
그 이유는 뭐냐면요.
<laughs> 예.
한덕수, 니콜 빅텐트거든요.
네.
결국 제3지대에서 이낙연도 끌어들이고 뭐 김부겸도 끌어들이고 자기네 나름 이준석도 끌어들이고 다 끌어들인다는 거예요.
그렇죠. 예.
근데 정치를 보면요. 빅텐트라는 말 나오는 자체가 자기네들이 선거에서 불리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잘 안 되니까 자기네들이 이번 선거에서 잘 안 되니까 빅텐트라는 소리를 하고 있는데 빅텐트가 성공하려고 그러면 기본적인 조건은 있어요. 어떤 조건이 있어야 되냐면 일단 내란에 대해서 정리가 안 된 이상 빅텐트는 성사가 될 수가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준석 밖에 김부겸을 끌어들이고 싶고 이낙연 끌어들이고 싶고 이런데 적어도 이 사람들과 함께 내란은 잘못됐다라는 규정, 계엄령은 잘못됐다는 규정이라는 게 있은 다음에 반 이재명 연대가 성공하는 것이지, 이 사람들은 나는 계엄은 잘못돼 있다고 생각해. 내란은 잘못된 거야. 근데 이재명 싫으면 다 와라. 이 자체가 성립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규정을 짓지도 못하면서 빅텐트를 하자, 이거는 누가 모이겠냐는 거죠. 왜 이 사람의 나는 계엄령에 대해서는 반대를 했고 불법적이라고 얘기하는 사람인데 이재명이 싫다 그래갖고 계엄을 옹호하는 자들과 찬성하는 자들과는 함께 할 수가 없거든요. 정치라는 게. 그리고 저는 요 말을 하면 여러분들이 좀 안심하실 것 같아요. 박근혜 때, 즉 박근혜가 탄핵당한 다음에 2017년 대선에서는 그 탄핵의 강을 건너지 못해서 사실은 전멸했거든요. 국힘당이.
네.
여러 후보를 그 홍준표, 유승민, 안철수가 찢어지면서 바른미래당으로 하면서 나왔는데 이런 박근혜의 탄핵의 강도 건너지 못하는 국힘당이었어요. 근데 윤석열은요, 탄핵의 바다입니다. 이건 바다에서 빠져 죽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 당시에는 그래도 선긋기하고 박근혜와 선긋기를 하고 바른미래당이라는 어느 새로운 국힘당에서 나름 생각이 있는 사람들이 빠져나가서 결국은 그 정당이 2022년 대선을 박근혜 탄핵의 강을 건넜거든요. 여러분들 보시면 2020년 대선을 보면 바른미래당 출신의 이준석이가 당대표가 되고 김종인이가 비대위원장이 되고 거기에 이제 박근혜를 감옥에 보냈던 윤석열이가 등장을 하면서 사실상 2020년, 22년의 대선은 탄핵의 강을 건넌 대선이었어요. 그래서 그쪽이 연합을 할 수 있었지만 지금 윤석열 계엄령과 내란에 대해서 규정을 짓지 않고 옹호하는 세력들과 결국은 이재명, 반 이재명 연대로 뭉치자, 이거는 윤석열 탄핵의 바다에 빠져서 죽는 행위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예.
반 이재명 연대로 모일 수 있는 기본적인 틀이 안 돼 있다라고 평가를 해드립니다.